갈치 낚시하러 목포에 온 우리는 오후에 목포 해상 케이블카를 타기로 했다. 주말이라 많은 사람들이 나온 듯하다. 북항 승강장에서 티켓을 구입하고 출발한다. 줄을 서서 입장했지만 오래 기다리지 않고 캐빈을 탈 수 있었다. 곧 우리 차례다. 고소공포가 있는 친구는 옆에서 떨고 있다. 목포 해상 케이블카는 한 번의 목적지까지 왕복하는 게 아닌 중간에 정류장이 있다. 우리는 북항, 유달산, 고하도를 왕복 예정이다. 목포 원도심과 북항, 유달산은 물론 고하도를 비롯한 다도해의 아름다운 풍경을 한눈에 살펴볼 수 있는 시간이다. 유달산과 목포 시내, 목포대교와 목포 바다를 한눈에 볼 수 있다. 멀리 고하도 전망대가 보인다. 먼저 고하도 승강장에 들렀다. 목포 해상 케이블카 안전 홍보관을 둘러보았다. 고하도 승강장에서 다시 탑승한다. 멀리 목포 대교가 보인다. 탁 트인 전망이 우릴 기분 좋게 했다. 유달산이 보여 유달산 승강장에 내렸다. 정상에 오르려 하니 계단으로 된 길을 따라 올라 약 1시간을 가야 한다고 한다. 다음 일정이 있는 우리는 눈앞에 정상을 보며 지나쳤다.